12월 10일 생명을 풍성히 주시는 예수님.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목자와 양의 관계와 같습니다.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각각 불러서 인도해내는데 그만큼 목자는 양을 개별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알고 계시고 우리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입니다. 목자는 양을 우리에서 불러낸 후에 앞서가고 양들은 목자를 따라갑니다. 양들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잘 알고 있고 그 음성 밖에는 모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음성은 따라가지 않고 도망갑니다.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잘 알고 잘 따라가는 좋은 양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잘 알고 그 음성을 잘 알고 잘 따라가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늘 가까이 지내야 합니다. 그 음성을 자주 듣고 계속 들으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양 우리에 들어가려면 문을 통과해야 하듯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문이십니다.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자신이 구세주라고 한 사람들은 다 사람들을 망하게 하는 도둑이요 강도들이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유일한 구원의 문이십니다.
도둑이 양에게 오는 것은 양을 훔치고 죽이고 망하게 하려는 것이지만 선한 목자는 양을 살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죄로 인해 죽은 우리를 살리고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을 풍성히 누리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죽을 생명도 살고 또 그 생명을 영원히 누리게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의 음성만 듣고 예수님만 따라가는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